안녕하세요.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거예요.
자, 경기하고 싶은 사람 여기로 모여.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어머나, 바로 죽어버렸네요. 어머나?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저는요, 모두로 유리인간은 역시 유리인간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갑자기 잘하네요.
<laughs> 그러네요.
두 발이 되는.
어머?
주간 미션 캐릭터 뭘 모으고 계십니까?
전 딱히 모으고 있는 건, 저는 뭐 모으고 있냐면 한번 볼게요.
미션 눌러보세요. 뭐가 엄청 뜨네요?
헐, 미스터리 박스 뭐가 있을까요?
여기 제일 좋아.
와,
또 눌러보세요.
와, 이거 달성했네요.
놔주세요.
이거
노란 거 누르세요.
저도 압니다. 응. 딴 건 없죠?
자, 여기다 올라와. 여기다 올라와.
가. 없어진 거 보면 없나 봐요.
한 명은 거기 내려가 있고,
또
한 명은 거기 내려가 있어.
유리인간 역시.
이제 더 없나봐요. 저기 느낌표가 안 떴어요.
네. 그럼 여기 한번 올게요. 오, 받아야지. 나이스.
미션 또가 뭐 왔는데요?
또 뭐가 왔다고요? 뭐야? 없는데?
그러게.
여기서 이렇게.
무슨 캐릭터를 제일 좋아하나요?
저는요, 다 딱히 좋아하는 건 없고요. 그럼 저는요, 그러면은 PVP를 <laughs> 해보겠습니다.
네, 누구랑
혹시 유리계단이랑 걸리는 건 아니겠죠? 근데 제가 유리계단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좀 못하는 편이라 가지고.
우리 그냥 PVP 해볼까? 찍지 말고?
그럼?
좀 이따.
아, 복서랑 왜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이렇게 느려요? 아,
초보인가봐요. 아직 300계단밖에 못 올라간 거.
빠르네요. 빠르네요.
그래도 꽤 빠르군요.
왜 죽죠? 쟤는 왜 죽죠?
그러게 말이죠.
<laughs> 한 번 더 해야겠다. 이기니 기분 좋군요.
그렇게 자신만만하다가 지면은 좀 그렇지 않나요, 기분이?
그런가요?
지금 앞서 나갔습니다, 복서. 초보는 아무래도 아닌 것 같군요.
누가 봐도 아닌 것 같네요. 저보다 훨씬 앞섰는데요.
정체를 숨기기 위해 복서를 선택한 그런 사람일지도 몰라요.
근데 제가 봤는데 정체를 숨기기 위해 비즈니스맨 선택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진짜요?
네. 진짜 잘하더라고요.
아까 64에서 떨어졌던 건 좀
실수였던 것 같죠?
많이 많이 실수였던 것 같네요.
벌써 300계단 넘게 갔어요.
저보다 훨씬 빠른 것 같은데요. 저 지금 혼자 달리고 있어요. 어머나. 아, 아깝습니다.
하진 선수 이번엔 지고 말았습니다.
아, 왜 승리를 하고 난리예요. 전 나가겠습니다. 너무 짜증나. 아, 광고, 광고. 빨리 좀 대라, 빨리. Oh yeah.
이거 그림
자세한 내용이 왜 나와, X. 100만 볼트 모드를 해볼까요?
프랑켄슈타인 따셨군요.
딱.
저도요. 제가 옛날에 아이플 같이 다닐 때 이거 했던 기억이 나네요.
네.
그땐 이거 몇 칸 못 가고 죽었는데.
<laughs> 지금도 몇 칸 못 가고 죽는 모습. 근데 저 이거 잘 못하는데 이거 오랜만에 한번 해볼게요.
하더모드요? 저도 이따 한번 해볼게요. 비치발리볼 선수 따셨지요?
땄겠죠?
따겠죠?
땄나요? 땄나? 안 땄던 것 같은데.
아이고, 근데 잡고 있기도 힘들다.
아, 뭐야.
이번 판만 하고 끕시다.
안 땄던 것 같아. 어머나. 이번 판만 하고 끄자고 했는데 갑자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